보도록
안녕하세요. 저희는 송곡여자고등학교 1학년 3반
임은진.
이혜수, 정수, 최선혜.
황희정입니다. 저희가 메모로라는 프로젝트로 할머님을 모시게 됐는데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김춘옥, 본가는 김해김씨고 봄춘자 구스록자 쓰는 김춘옥이에요.
올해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올해 나이는 68세 돼요.
혹시 지금 직업을 가지고 계신가요?
직업은 주부가 직업 안 해요, 우리? <laughs>
예전에 어떤 직업을 하셨어요?
예전에는 직업은 없었고요. 뭐 이렇게 그냥 결혼을 우리 세대는 일찍 결혼했던 것 같아요. 23세에 결혼을 했으니까. 그래서 결혼해서 이렇게 사는 과정이 이제 그런 이뤄지면서 이제 아들 형제 낳고 종갓집에 이제 그 인연이 돼서 시집을 가서 이렇게 지냈고 이제 이렇게 돼서 이어진 삶이에요. 이제 여기서.
네. 혹시 고향은 어디세요?
네, 충북 충주시예요.
혹시 형제나 자매가 있으셨나요?
형제는 저기 여동생 하나에 남동생 하나에서 삼남매.
네.
삼남매가 크고 우리 시댁은 시집을 가니까 제가 종갓집에 아주 종가는 아니고 지손의 장손인데 할아버님들이 구남매가 저 3대가 내려오셨고 우리 시어머님은 18남매. 그러니까 얼마나 대가족입니까? 우리 가족만 해도. 그런 속에서 이제 저기 이끌어 나간 장손 며느리.
저희는 여성 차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할머님을 모시게 됐는데요. 혹시 할머님 어렸을 때나 거기 충주 고향에 사실 때 여성 차별이라는 게 존재했나요?
많았지. 뭐 하냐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시대에는 여자들은 남의 집에 아침에 일찍 가면은 안 된다는 그런 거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여성 차별 하나지. 그러니까 문 밖에 나갈 때 그런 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조심 있게 해야 되는 시대지. 지금은 우리 학생들은 남의 집에 가고 싶으면 그런 거리낌 없잖아. 내가 가고 싶을 때 딱 갈 수 있는 이런 자신만만한. 우리는 여자들은 남의 집에 일찍 가면 안 되고 뭐 이런 게 많이 규제돼 있었어요. 여자는 뭐든지 남자보다 앞서가면 안 되고 뭐든지 남자분이 우선이라는 이런 저기로 살았으니까 그게 뭐 여성 차별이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세대는 그렇게 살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혹시 예전에 겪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차별을?
차별은 이제 우리는 손이 귀했어요. 손이 귀해갖고 그 가족을 이렇게 자손을 많이 두려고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는 우리가 노할아버지 할머니가 원래 제가 듣기는 경북 상주가 고향이셨던 것 같은데 자손이 막 이렇게 귀하게만 이렇게 귀한 집이니까 막 저기 하려고 자손을 얻으려고 유람을 하셨던 것 같아. 그래서 오남매인가 이렇게 저기 해서 이제 그 오남매도 다 아니고 지금 사남매가 해갖고 거기서 또 난 게 이제 집집마다 또 아들 하나. 그러니까 손이 아주 귀했던 집에 그 저기로 커서 그렇게 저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시대에는 여자들은 남의 집에 아침에 일찍 가면은 안 된다는 그런 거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여성 차별의 하나지. 그러니까 문 밖에 나갈 때 그런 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조심 있게 해야 되는 시대지. 지금은 우리 학생들은 남의 집에 가고 싶으면 그런 거리낌 없잖아. 내가 가고 싶을 때 딱 갈 수 있는 이런 자신만만인데 우리는 여자들은 남의 집에 일찍 가면 안 되고 뭐 이런 게 많이 규제돼 있었어요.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그럼 내가 지금 다 얘기는 똑같은 얘기인데 우리 젊은 사람들이 너무 참을성이 없다는, 그래서 그런 거가 좀 아쉬워서 이런 것도 하나의 교육적인 우리 이런 시스템인데 내 얘기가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나 잘 좀 이렇게 좀 참을성 있게 해갖고 내가 주어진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이런 그런 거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나는 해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아 이까지만 아니면 뭐 이러면서 막 아무렇지 않게 하는 이 태도. 내가 예를 들어서 공부라는 걸 학생들이 제시를 하겠지만 학생의 본분은 공부야, 그지? 우리는 가정을 지키는 그 장손 며느리로서 내 책임을 하려고 애를 쓰듯이 그냥 그런 거를 우리 젊은 친구들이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또 어른 공경. 아까도 내가 들어오면서 느낀 점이 학생들이 전혀 모르는 우리가 들어왔어, 그지? 아, 근데 인사하는데 참 예쁘더라고. 아, 우리도 이런 세대의 젊은 친구들이 있구나. 그러고 했는데 안 하고 가는 친구들이 있어.
아주 뭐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봐. 그래서 이런 거 한 공간에 한 시스템 한 적에서 교육을 받은 학생들도 이런 차이점이 있더라. 그래서 지금 뭐 인사해서 뺨 맞는 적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들어오면서 느낄 때 아, 인사하는 거는 이래. 그래서 오면서 아, good 이래고 내가 왔어. 그리고 우리는 생소하잖아. 너무 젊은 사람들은 막 대바라지게 아무것도 모르고 막 지멋대로 이런 거다 생각했는데 그 인사하는 걸 보고 참 고마워서 내가 손을 이렇게 해주고 왔지만 그래 그런 거를 나 하나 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면 기분 좋고 나 좋고 나도 인사해서 좋고 어른들은 대우받아서 좋고 이런 거를 내가 좀 지켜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응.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예요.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